자, 등차 수열이 첫 항부터 n째 항까지 합인데 어떠니? 등차 수열의 합답게 2차인데 상수항이 없지. 자, AN의 공차 몇이야? AN의 공차가 몇 나와? 4 나와. 그 다음에 너희가 BN의 공차가 몇 나와 얘들아? 2 Q가 지금 나와. 근데 공차들을 더하면 몇 나온대? 공차들의 합은 0이라고 했으니까 Q는 몇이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가 지금 되는 거지. 그래서 Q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돼서, 자 얘들아, SN은 너희가 2n제곱 더하기 PN인 거고, 이제 TN은 마이너스 2n제곱 더하기 5n 이렇게 되는 거야. 몇 번째 항이 똑같대? 다섯 번째 항이 똑같다라고 되어 있는 거 맞아. 다섯 번째 항은 여기다 오는 거에서 4는 거 빼면 되지. 또 여기다가 오는 거에서 4는 거 빼면 되지. 뺀 게 어떻다고 서로 같다가 되는 거야. 여기다 5 넣어주시면 얘들아 50 더하기 5p야. 4를 넣어주시면 얘들아 32 더하기 4p를 빼는 거야 얘들아. 빼면 몇 남아? 18 더하기 p가 되는 거 맞아. 얘가 A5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다 5 넣어주면 얘들아 마이너스 25가 되지. 그 다음에 여기다 4 넣어주면 얘들아 몇 나오니? 마이너스 그 12인가 얘들아를 빼니까 마이너스 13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그 두 개가 어떻다가 되는 거야. 같으니까 P값은 몇이 나와 얘들아? 마이너스 31 이렇게 나오지. 그럼 P에다가 Q가 아까 마이너스 2였으니까 정답 몇 번 되는 거야? 2번 이렇게 되는 거야.